몇 년 전에 한 조사기관에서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top ten, 열 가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중에 뭐가 있었냐면 루돌프 사슴도 있었고요. 영화 보는 것도 있었고요. 또 가족 모임도 있었고 크리스마스 캐롤도 있었고요. 쇼핑몰을 방문한다는 것도 있었고 또 친구들하고 파티하는 다양한 의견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 중에 넘버 쓰리, 투, 원 이게 무엇이었을까요? 첫, 어, 세 번째 순위가 뭐였냐면 이거예요. 산타 할아버지를 많이 뽑았어요. 사람들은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 두 번째는 뭐였냐면 크리스마스 트리였습니다. 그럼 number one, 대망의 number one은 무엇일까요? 대망의 number one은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거예요. 뭐죠? 선물입니다. 성탄절이 찾아오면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아, 어떤 선물을 할까 고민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성탄절에 떠오르는 top ten 순위를 보면서 무언가 좀 허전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성탄절 하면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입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빠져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성탄절은 그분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기뻐하는 날이 성탄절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날 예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생일 언제세요? 지나셨습니까? 예, 여러분 생일날이 되었어요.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친척들이 모였어요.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누구도 생일인 나에게 얘기를, 말을 걸지 않아요. 어떤 누구도 나에게 관심을 갖지 않아요. 제가 말을 해도 듣지 않습니다. 식사가 끝났어요. 이제 모임 가운데 어떤 시간이냐? 선물을 주고받는 시간이 됐어요. 그런데 자기들끼리 선물을 주고받고 생일인 나에게는 누구도 선물을 주지 않는 거예요. 마치 내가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럴 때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 어느 누구도 나에게 인사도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선물을 주고받고 이제 집으로 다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나만 홀로 남아있어요. 저는 혹시 이것이 요즘 성탄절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아닐까 이런 마음을 들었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제외해버리고 우리끼리 먹고 마시고 선물을 주고받으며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모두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성탄절날 오늘 생일을 맞으신 아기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혹시 선물을 준비하지 못하셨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정성껏 예수님께 성탄 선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선물이 그럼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마리아의 삶을 통해서, 그녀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할 선물이 무엇인지 두 가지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났어요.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일 절 보십시오. 놀라운 소식을 전해요. 삼십사 절이죠. 이제 곧 마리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그 말씀이 삼십 절에 기록되어 있죠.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마리아가 천사에게 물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삼십사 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제 곧 마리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천사가 얘기를 하니까 삼십사 절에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반문을 하는 거예요. 아, 저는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요. 여기서 남자를 알지 못하다는 것은요, 헬라의 원어를 보면은 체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체험하지 못하다는 거. 그러니까 아기를 엄마가 양육을 하면 아기가 너무나 사랑스러운 걸 체험하죠. 그런 것처럼 부부간의 사랑도 부부간의 관계를 통해서 체험할 수가 있는데, 남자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자기의 신분이 약혼밖에 안 했거든요. 정혼한, 정혼의 기간을 갖고 있어요. 일 년 동안. 그리고 나서 결혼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중간이에요. 아직 결혼식을 치르지 않은 약혼만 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동거할 수가 없어요. 유대 법에 의하면. 그럼 자기는 남자를 아직 못하는, 알지 못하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요, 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 이 상황은 구약시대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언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을 했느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미 몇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그 이야기가 현실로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거라는 것이 자기가 그 당사자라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본문 삼십오 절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상황을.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으니.
마리아의 친척 엘리사벳이 임신을 해가지고 아기를 낳는데요. 육 개월 먼저 태어나게 되는데 그 아기가 세례 요한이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삼십칠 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주고 있는데 처녀가 잉태할 것이라는 이 말씀이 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자, 천사가 이렇게 들려준 이 말을 듣고 마리아가 어떻게 화답을 했을까요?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리라. 아멘. 자, 마리아가 이 불가능한 이야기를 그대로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러한 자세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성탄절날 아기 예수님께 우리가 드릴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최고의 선물은 바로 이거라 생각이 들어요. 무엇일까요? 믿음입니다. 저는 부족하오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가 아기 예수께 드릴 최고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도 마리아의 고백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기를 원하고 고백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기적의 내용을, 믿음의 내용을 그냥 너무나 듣기 싫어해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그대로 받아들이거나 믿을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해요. 왜 그럴까요? 성경에서 펼쳐지고 있는 많은 사건들이 너무나 비상식적이거든요. 너무나 비논리적이거든요. 비합리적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걸림돌로 여겨버립니다. 그런데 성경을 한번 보시기 바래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초자연적인 일들이 있어요. 이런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홍해가 갈라진 기적이 있습니다. 또 이것이 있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또 이것이 있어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대군을 물리치는 놀라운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것도 있어요. 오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놀라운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예요. 오늘 본문 속 주인공 마리아.
처녀가, 동정녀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기를 낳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에 조롱거리가 되어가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저 사람들은 어떻게 이 비상식적인 이야기를 믿지? 그들은 이해를 잘 하지 못합니다. 한 가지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나라 삼국사기 역사 스토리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삼국사기의 박혁거세 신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삼국사기에 의하면 박혁거세는 어디에서 태어날까요? 알에서 태어난대요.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박혁거세가 정말 알에서 태어났다고 믿으시는 분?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왜요? 말이 안 되거든요. 왜요? 비상식적이거든요. 왜요? 비논리적이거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여기 계시는 분들 가운데 아기 예수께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셨다라고 믿으시는 분은 크게 아멘이라고 하십시오. 아멘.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난 것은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데 아기 예수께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것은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는 믿고 왜 하나는 믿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을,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되심을, 나의 구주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레벨이 아니시죠. 동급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이것을 믿는 순간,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순간 동정녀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사건은 리얼, 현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에 동참할 수 있느냐? 이 성탄의 기쁨에 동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믿는 사람은 성탄의 기쁨에 우리가 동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역사가 더 이상 비상식적이다라고 우리가 폄하하지 않고, 더 이상 걸림돌이라고 여기지 않고, 그것이 디딤돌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제가 지금 제 손에 무엇이 들려 있을까요? 성경책이 들려 있죠. 제가 이것을 드는 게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예? 한 손으로 번쩍번쩍 들어요. 가볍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체 가운데 이게 뭡니까? 개미예요. 개미가 자기보다 몸, 몸짓에 몇백 배가 되는 것도 드는 거 아세요? 어우, 우리 시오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시오는 위대한 사람이 될 거예요. 아주 똑똑해요.
개미가요, 이 목하고 그 몸통하고 연결되는 그 기관이 굉장히 아주 특별한 기관이 있어가지고 자기 몸짓에 오백 배 막 천 배 넘는 것도 들을 수가 있대요. 그런데 개미가 이 성경책 들 수 있을까요? 못 들까요? 못 들죠. 못 들어요. 개미가 이것이 드는 게 힘들고 불가능하다고 사람인 제가 불가능할까요? 그렇진 않죠. 인간인 저에게는 이것을 드는 건 너무나 쉽고 간단한 일이에요. 그냥 한 손으로 들어서 옮기면 됩니다. 왜요? 개미하고 저는 동급이 아니거든요. 같은 레벨이 아니에요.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가 바로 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에게 있는 한계점에 의해서 저의 능력이 제한받지 않아요. 저의 능력이 제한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놀라운 기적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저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손가락 하나만 튕기셔도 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할 때 보시는 저 사진처럼 처녀의 몸에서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일들은 놀라운 현실적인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불가능한 일들이 설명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설명이 부드럽게 알려주기 위해서 티칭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선포로 시작하고 있어요. 태초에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하셨느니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레벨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를 위해서 준비해야 할 선물이 있다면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가 온전히 믿을 수 있고 그 믿음이 우리가 아기 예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해야 할 두 번째 선물이 있어요. 그 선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보십시오. 보라, 네가 잉태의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보십시오. 지금 이 방금 읽었던 구절을 읽고 있는 상황이 저 장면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너에게 영원한 왕으로 오실 아기 예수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저렇게 설명해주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천사가 영원하신 왕이다라는 거예요. 너에게 태어날 그 아기는 영원하신 왕이 너를 통해서 태어나게 될 것이다. 그 왕은 영원토록 통치하실 왕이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실 분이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마리아가 처음에 느끼는 감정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천 년 전에 그 시대 문화 가운데 처녀가 잉태한다라는 것, 결혼하지도 않은 여자가 아기를 출산한다라는 것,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녀는요, 저 얘기를 듣자마자 이런 얼굴 표정을 짓습니다. 이 마리아 일대기를 그린, 예수님의 일대기를 그린 영화 속의 장면이 마리아가 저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힌, 근심에 사로잡힌 얼굴 표정을 바로 짓게 되는 거예요. 왜요? 그녀는 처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녀가 임신하여 아이를 낳는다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어떤 시선으로 그녀를 바라볼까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와, 마리아가 잉태를 했대. 와, 마리아가 출산을 했대. 이 이야기가 들려올 것이고 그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보십시오, 약혼자 요셉의 그 표정을 보십시오. 어떤 시선으로 자기의 약혼녀인 마리아를 바라보겠습니까? 저 같으면 큰 배신감을 느낄 것 같아요. 너무나 큰 상처를 받을 것 같습니다. 자기하고 전혀 관계를 맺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임신을 해가지고 아기를 낳냐 말이죠. 그렇다면 마리아의 부모는 어떤 심정이 들까요? 마리아의 엄마 아빠는 가문의 먹칠한 행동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녀와 부모, 가족 모두는 사회적으로 매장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은 처녀가 간음하다 걸리면 성읍 한가운데 끌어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돌을 들어가지고 돌로 쳐 죽이라고 모세 오경 율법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정은 모두 다 공포에 사로잡혔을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이 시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순간에. 그런데 마리아는 그날 그 순간에 어떤 결단을 내렸냐면 삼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지금 이 시점에 어떤 곤경이 자기에게 찾아올지 몰라요. 내가 언제 성읍 가운데 서가지고 돌에 맞게 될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미래에 안전하게 아기가 태어날 것이고 그분이 만왕의 왕 예수로서 사역을 할 것이다? 모르잖아요. 천사의 말만 듣고 지금 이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십 개월 뒤 아기를 출산하고 나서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희생에서부터 순종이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곤경에 처할지 모르는 그 희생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 말씀이라면 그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에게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면, 분부하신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내 주님, 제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하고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 번째로 준비해야 될 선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순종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을 따르는 순종이 우리가 성탄절날 아기 예수님께 드릴 최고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한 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서 이웃을 돌아보지 못하고 올 한 해 그냥 지내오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도 주님께서는 명령하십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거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우리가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할 수 있는 데서부터 무엇이든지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여러분이 드리신 성탄절의 헌금이 지역 내 어려운 우리 아이들에게 작지만 생필품을 통해서 전해지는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삶이 너무 힘들어서 이 모든 말씀들이 귀에 들려오지 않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관계적인 어려움으로 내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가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또 너무나 큰 경제적인 압박으로, 또 불투명한 미래로 어떤 메시지도 내 귀에 들려오지 않는 분이 있다면 오늘도 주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아뢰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이 뛰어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너희 모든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마음에 불안을 내어 쫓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너무 지쳐서 고통스러워서 어떠한 메시지도 내 귀에 들리지 않는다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오늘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염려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명령 앞에 순종하시기를 바라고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혀서 한숨을 내쉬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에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덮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기 예수께 드릴 위대한 가장 소중한 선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선물의 이름은 무엇이었습니까? 믿음입니다. 두 번째 선물의 이름은 무엇이었습니까? 순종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리고 순종함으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준비한 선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예수님의 기쁨이 다시 우리 삶에 전가되어서 가장 행복한, 가장 기쁨이 넘치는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탄절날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위한 성탄 선물을 준비하셨습니까? 성탄절의 주인공 예수님은 죄해버리고 우리끼리 즐거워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영원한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께 우리가 준비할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어떤 현실 속에서도 주님만 믿게 하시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그분과 동행함으로 진정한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기쁜 성탄절을 저희에게 허락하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평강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로 인해 기뻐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탄절날 최고의 선물을 받으실 분은 우리 아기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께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 고백합니다. 세상적인 기쁨에 사로잡혀서 예수를 제외하고 즐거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최고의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이 기쁨에, 성탄의 기쁨에 우리 모두 다 동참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천한 몸을 입고 탄생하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앞에 이 시간에 우리가 결단하오니 아무리 어려운 현실이라 할지라도 성탄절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믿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순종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그분과 동행함으로 진정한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